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북한군이 삼팔선을 넘어 한국을 침공하자 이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 군 원로회가 열렸고 김홍일 역시 육군 소장 신분으로 회의에 참석했다. 남하하는 북한군에 대한 대처를 두고 갑론을박이 오갈 때 김홍일은 서울을 포기하고 한강 이남에서 방어선을 구축해야 한다고 의견을 냈지만 무시당했다. 김홍일의 회고에 의하면 공격 위주의 결전을 치를 것인지 아니면 방어 중심의 지연전을 치를 것인지 결정하고 병력을 모아야 한다고 했으나 제대로 된 전략 연구를 해본 인원이 없어 자신의 주장이 무의미했다고 한다. 결국 김홍일뿐만 아니라 이범석, 지청천, 김석원 등 실전 경험이 있는 장군들은 한강에서 지연전을 펼쳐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국방장관 신성모와 육군참모총장 채병덕이 이를 거부하고 서울 사수를 주장했다. 하지만 국군보다 우수한 화기와 전차를 지닌 북한군에 의해 일방적으로 밀리는 상황 속에서 신성모와 채병덕의 주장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었다. 이때 김홍일은 회의에 참석한 누구보다 열성적으로 한강 방어를 주장했는데 뜻을 굽히지 않는 그에게 짜증이 났는지 채병덕은 중국군에서 후퇴만 하다가 온 주제의 장군이라고 거들먹거리냐고 비아냥댔다고 한다. 정작 채병덕은 일본군 병기장교 출신으로 실전 경험 자체가 없었다. 그리고 채병덕이 무시했던 김홍일의 후퇴 경험은 이후 한국을 멸망의 위기에서 구해낸다. 결국 회의에서 서울을 사수하는 것으로 결정이 났고 김홍일은 육군사관학교 교장이라는 직책만 있었기에 물러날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전쟁이 발발한 지 이틀 뒤인 이십칠일에 채병덕의 요청으로 김홍일은 일사단의 작전 지도를 맡아 파주로 파견됐다. 당시 일사단의 사단장은 백선엽이었는데 김홍일의 예상과 달리 북한군에 맞서 선전하고 있었다. 이에 김홍일은 일사단의 작전 지도보다는 의정부의 방어를 위한 전략을 세우려 했는데 그 순간 창경궁 방면으로 북한 전차가 침입했다는 정보를 받게 된다. 서울이 공격당한 상황에서 김홍일은 백선엽에게 파주의 공격작전을 포기하고 한강으로 도하해 방어선을 구축할 것을 지시했다. 하지만 백선엽은 육군 본부로부터 현 위치를 사수하라는 명령이 내려졌기에 자기도 어쩔 수 없다고 대답했다. 이때 김홍일은 사단장 이상의 지휘관은 독자적인 판단이 필요함을 이해하지 못하는 군 수뇌부와 백선엽의 직속 상관이 아니기에 명령을 내릴 수 없는 자신의 처지에 이루 말할 수 없는 답답함을 느꼈다고 한다. 현 상황의 한계를 느낀 김홍일은 곧바로 채병덕을 찾아가 전화기까지 손에 쥐어주며 철수를 간청했지만 채병덕은 끝까지 서울 사수만을 주장했다. 하지만 전황은 국군에 불리하게 흘러갔고 하루 뒤인 이십팔일에 북한군이 서울 시내로 진입하고 말았다. 결국 채병덕은 북한군의 진군을 막기 위해 인도교 폭파를 명령했지만 이때 미처 서울에서 탈출하지 못한 여섯 개 사단은 그대로 와해되고 남은 장비들도 전부 북한군에게 노획당했다. 수도가 함락당하고 사단 여섯 개가 와해되는 등 전황이 악화일로를 달리자 마침내 채병덕은 뒤늦게나마 한강 방어를 명령했다.
그리고 김홍일에게 시흥에 전투사령부를 설치하고 후퇴하는 병력들로 부대를 재편성해서 남하하는 북한군을 막아달라고 명령하며 그를 시흥지구 전투사령부 사령관으로 임명한다. 적백내전과 중일전쟁에서 성공적으로 후퇴전을 수행한 이력이 있으며 국군 내에서 유일하게 사단급 부대를 운영해봤다는 이유에서였다. 그리고 사령관에 임명된 김홍일은 훌륭하게 임무를 완수했다. 당시 후퇴하던 국군의 모습은 처참했는데 지휘관들은 계급장을 떼써 버리거나 가장 먼저 뗏목을 타려고 싸우면서 한강을 남하하는 등 후퇴라기보다는 사실상 도망에 가까웠다. 김홍일은 이렇듯 무기도 챙기지 못하고 무질서하게 퇴각하던 병력들을 수습해 세계 사단으로 재편했다. 이때 병력이 어느 정도 모이면 곧바로 부대를 구성하고 장교나 부사관이 없으면 선임병을 소대장으로 임명했다. 또한 김홍일은 부관에게 전장에서도 항상 자신의 근무복을 깔끔하게 관리할 것을 강조했는데 최고지휘관이 정돈되고 당당하게 있어야 부하들이 신뢰할 수 있다는 이유였다. 그렇게 철수병력들로 부대를 구성한 김홍일은 현지를 시찰 중인 극동미군 사령관 더글라스 맥아더를 찾아가 한강 방어 계획에 대해 설명했다. 또한 작전에 성공한다면 약 일주일 정도의 시간을 벌 수 있으며 이를 위해 탄약과 중화기 및 북한군의 남하를 저지하기 위한 한강철교 폭파와 한강 이북의 지속적인 폭격을 요청했다. 맥아더는 혼란한 상황 속에서도 성공적으로 패잔병들을 수습해 부대를 재편하고 구체적인 전략을 세운 김홍일의 모습에 만족했다. 일전에 채병덕이 똑같은 질문에 이백만 장정을 소집시키면 된다고 대답했다가 참모총장 자리에서 해임당한 것과 대조적이었다. 이에 맥아더는 지원을 약속했으며 진지의 병사들에게도 지원 병력이 올 테니 안심하라고 말한 뒤 돌아갔다. 그리고 다음 날인 이십구일 정오가 되자 북한군이 일제히 여의도를 향해 남하하기 시작했다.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한 칠 일간의 치열한 사투가 시작되었다. 국군은 도하를 시도하는 북한군에 맞서 필사적으로 싸웠다. 북한군 측에서 남하하는 아군을 지원하기 위해 포격을 가했는데 이에 국군 역시도 맞대응했으나 별다른 타격을 주지 못했다. 철수 당시 챙겨온 구십일 밀리미터 박격포의 사정거리가 짧아 북한군의 포진지에 닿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에 사령부 휘하 십팔 함대 삼 대대가 밤중에 적진지를 기습하기로 했는데 이중 대전차포 소대가 나섰다. 대전차포 소대는 어둠을 틈타 포 사문을 이끌고 여의도 서북쪽의 구릉지대로 향한 뒤 포격을 가했는데 이에 처음으로 북한군 진지에 맞았다고 한다. 이를 본 북군은 일제히 환호성을 내질렀고 대전차포 소대도 십여 발을 더 사격했지만 직후 날아온 북한군의 집중포화에 직격당해 전원 전사하고 말았다. 이후로도 전투는 이어졌다. 북한군은 서종철 중령의 팔연대에 저지당해 여의도 비행장에 발이 묶였고 국군 역시 북한군의 집중포화로 격납고에 대피한 십일 중대 중대장이 산화하는 등 막대한 피해를 입었다. 또한 난지도 방면으로 집중포화가 쏟아져 한 개 대대의 병사들이 반격도 하지 못하고 진지 속에 웅크리고 있어야만 했다.
김홍일이 지휘하는 전투사령부 역시 지속되는 포격에 사단 지휘소를 인근 맥주공장으로 이전해야 할 정도로 격전이 벌어졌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국군의 분전이 효과를 보아 북한군은 여의도 북쪽에서 더 이상 남하하지 못하는 상태였다. 이에 더해 맥아더가 약속한 미군의 폭격기가 노량진을 향해 폭격을 가하면서 북한군은 한강 이북으로 후퇴했다. 또한 국군 십오 연대와 이십오 연대는 도하를 시도 중인 북한군을 공격해 소총 백 정과 수류탄 삼백 발 등을 노획했는데 이는 전차만 없다면 북한군과 대등하게 싸울 수 있다는 자신감을 주었다. 미군의 지원으로 노량진 지역으로 진출한 국군은 다시 북한군과 고지전을 벌였다. 노량에서의 고지전 역시 여의도만큼이나 치열했는데 한 소대장은 고지를 점령하는 와중에 두 개 분대를 제외한 모든 병력이 전사하고 말았다. 이때 다시 고지를 탈환하러 북한군이 공격했는데 이에 소대장은 기지를 발휘해 자신이 소대를 지휘하는 중대장인 척 소리를 질렀고 이에 속은 북한군이 그대로 후퇴한 일도 있었다. 이처럼 무수한 희생을 치르면서도 국군은 필사적으로 북한군을 저지하고 있었지만 결국 칠월 삼일에 북한군의 전차부대가 남하하면서 한강 방어선이 뚫리고 말았다. 전날 기상악화로 미군의 포격이 잠시 중단된 틈을 타 끊어진 한강철교를 임시로 보수해 전차 네 대를 내려보낸 것이다. 전차가 남하한다는 소식에 병사들은 동요했고 결국 김홍일은 한강 사수를 포기하고 전 병력에게 시흥으로 후퇴를 명령한 뒤 사령부는 수원으로 퇴각했다. 다음 날인 칠월 사일에 서울을 점령한 북한군은 시흥과 수원으로 남하했고 이에 사령부 역시 수원화성에서 저항했으나 쏟아지는 포화에 후퇴할 수밖에 없었다. 이후 시흥전투사령부가 충북 음성군으로 후퇴하면서 치열했던 한강 전투도 막을 내렸다. 김홍일이 예상했던 대로 한강을 방어하는데 유월 이십팔일부터 칠월 사일까지 일주일의 시간이 걸렸다. 그리고 김홍일이 만든 칠 일의 시간은 한국을 멸망의 위기에서 구해냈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다. 미국과 유엔이 지원군을 보낼 시간을 벌었고 전차 없이는 북한군과 대등하게 맞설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 아군의 사기를 끌어올렸으며 관료들이 피신해 다시 정부를 구성할 수 있었다. 또한 국군의 격렬한 반격으로 인해 한국이 공산화에 저항하고 있음을 전세계에 알려 지원군을 파병할 명분을 얻을 수 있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업적은 김홍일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 김홍일은 적백내전에서 대한특립보병대를 성공적으로 후퇴시키고 만가령 전투에서 우월한 화력에 일본군을 격퇴시켰으며 샹가오 전투에서 사단을 이끌고 일본군의 공세를 저지했던 경험과 능력을 북한군을 상대로 가감없이 발휘했다. 그의 군 경력은 항상 병력과 화력에서 열세인 상황에서 최대한 전력을 보존한 채 후퇴하거나 방어한 일들로 이루어졌고 이는 한강 전투에서 절정에 달했다. 또한 김홍일은 패잔병들을 수습해 제대로 된 군대로 재편하는 데 성공했다. 서울 철수 당시 국군의 모습은 철수라기보다 도망에 가까웠을 정도로 엉망이었다. 부대는 뿔뿔이 흩어졌으며 지휘관들은 약장까지 떼어 누가 병사고 장교인지 분간조차 할 수 없었다. 이런 상황에서 김홍일은 이들을 수습해 다시 군대로 탈바꿈시켰다. 한국 전쟁의 영웅이라 불린 백선엽 역시 다시 전투 능력이 있는 부대를 재편한 김홍일의 업적을 극찬했다. 이런 김홍일의 능력을 인정한 건 북한군 역시 마찬가지였다.
북한의 군사고문으로서 전쟁에 참전한 소련군 장교 라주바예프는 한국군에 대한 보고를 남겼는데 이때 전쟁 초기에 한국군은 전차부대의 포격에 일방적으로 붕괴되는 부실한 부대라고 혹평했다. 하지만 이후 한강 전투에서 한국군에 대해 매우 정확하고 효율적인 포격을 가하는 견실한 전투부대라고 평가를 바꿨다. 고작 하루의 시간밖에 없었음에도 패잔병 무리를 다시 군인으로 만든 것이다. 김홍일의 이런 업적은 구국의 영웅이라는 찬사를 받기에 부족하지 않다. 한국 정부 역시 이와 같은 김홍일의 공적을 알고 있었기에 그가 이끌던 시흥지구 전투사령부를 일 군단으로 명명하고 김홍일을 제일 군단장으로 임명했다. 이후로도 김홍일은 미군과의 협조하에 진천, 음성, 청주를 지나며 원활한 지연전을 수행했으며 낙동강 방어전투에서 기계전투를 승리로 이끄는 등 제일 군단장으로서 소임을 다했다. 하지만 이후 김홍일은 일 군단장 자리에서 물러나고 육군 종합학교장으로 발령됐다. 미군과의 갈등 때문이었다. 작전 방식이나 진행을 두고 김홍일과 미군 군사고문단 사이에 잦은 마찰이 빚어졌는데 이는 본인도 인정할 정도로 심했다고 한다. 한 번은 북한군의 공세에 밀려 퇴각해야 했는데 이때 김홍일은 보급물자를 먼저 후방으로 보내고 병력들을 뒤이어 후퇴시키려 했다. 하지만 이때 어느 미군 고문관이 왜 물자를 병사들에게 나눠주지 않고 후퇴하느냐며 따졌고 급기야 보급 횡령까지 의심했다. 이때 최대한 상황 설명을 했음에도 영어 실력이 좋지 않아 제대로 소통도 되지 않았던 데다가 급박한 상황까지 앞에서 김홍일은 그 고문관을 두들겨 패고 싶었다고 자서전에 서술했다. 이렇듯 양자 간의 갈등이 계속되자 미군 지휘부는 이승만에게 이 일을 해결해 줄 것을 요청했고 결국 김홍일은 인천 상륙작전이 개시되기 전인 천구백오십 년 구월 일일에 육군 종합학교장으로 전보된다. 이때 중일전쟁에서 일본군을 격퇴한 베테랑이자 한강에서 북한군의 진군을 저지한 명장인 그를 한직으로 보낸 것에 대해 여러 말들이 많았다. 이승만 역시 후폭풍이 클 것을 알고 있었지만 지속적으로 미군과 갈등을 빚어 작전 수행에 지장이 있고 무엇보다 미군 지휘부에서 원했기에 김홍일을 일선에서 물러나게 했다. 그렇게 육군 종합학교장을 맡은 김홍일은 후방에서 육군 간부 양성을 맡다가 천구백오십일 년 삼월에 육군 중장으로 예편했다. 미군과의 갈등이 해결되지 않는 이상 더는 전장에서 활동할 수 없다고 생각해서였다. 당시 국군 제도에는 대장 계급이 존재하지 않았으므로 김홍일은 군 최고 계급까지 승진한 것이다. 그렇게 거의 평생을 몸담은 군을 떠난 김홍일은 이후 천구백오십일 년 시월에 중화민국 대사로 임명되었다. 인생의 대부분을 중국에서 보냈으며 북벌과 중일전쟁에도 참전한 경력 덕분이었다. 이때 이승만은 김홍일을 중국 대사로 임명하며 김홍일 장군은 중국에서 별 두 개, 한국에서 별 세 개를 달았으니 오성 장군이나 마찬가지라고 말하며 군을 떠나게 된 그를 위로했다고 한다.
이후 김홍일은 십 년간 대만 대사로 근무했는데 임기 말년인 천구백육십 년에 사일구 혁명이 일어나자 김홍일은 이를 두고 공산주의자들의 음모에 의해 일어난 사태라고 비난했다. 또한 이를 두고 인터뷰를 요청하는 기자들에게 그는 공산주의자들에 의한 소요 사태는 곧 진정될 것이며 한국 정부는 이에 대해 적절한 조치를 취할 것이라 답변했다. 하지만 그의 예상과 달리 이승만은 대통령직에서 하야한 뒤 하와이로 망명했고 윤보선을 대통령으로 하는 제이공화국이 출범했다. 이후 천구백육십 년 오월에 김홍일은 대만 대사를 사직한 뒤 한국으로 귀국했으나 일 년 뒤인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십육일에 오일육 군사정변이 일어나자 국가재건최고회의 휘하 군사혁명위원회 고문으로 참가했다. 이때 그는 사회는 혼란스럽고 정부가 무능해 공산주의자들이 침투하니 군대가 이를 막아야 한다 며 위원회에 참여한 이유를 밝혔다. 혁명위원회 위원들에게 김홍일은 적백내전, 중일전쟁 등 숱한 전쟁에 참전한 베테랑이자 자신들이 육사생도였던 시절 사관학교 교장이었으며 한강전투로 한국을 구해낸 전쟁 영웅이었다. 이런 이유로 국가재건최고회 위원들은 김홍일을 존경했으며 때문에 그를 외무부 장관에 추천했다. 특히 국가재건최고회의 의장이자 같은 평안도 출신인 장도영이 이를 강하게 주장했다고 한다. 그렇게 김홍일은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에 혁명정부의 외무부 장관으로 임명되었으며 이후 군사정권의 대외적 위신과 정당성을 확립하는 데 힘썼다. 하지만 혁명위원회에 참가한 지 이 년 뒤인 천구백육십삼 년이 되면서 김홍일은 군사정권과 거리를 두기 시작했다. 김홍일이 군사정권을 지지한 이유는 혼란한 사회를 안정시키고 사회주의로부터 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서였다. 때문에 사회 혼란을 수습한 뒤 천구백육십삼 년에 민간의 정권을 이양하고 물러날 것이라는 국가재건 최고회의의 말을 믿었는데 의장이었던 박정희는 이를 번복하고 정치 참여 의사를 밝힌 것이다. 이에 깊은 실망감을 느낀 김홍일은 혁명위원회를 그만두고 야당 세력으로 활동하기 시작했다. 김홍일은 천구백육십삼 년 시월에 한국독립당을 창당했다. 한국독립당은 천구백삼십 년에 창당한 임시정부의 여당으로 김구, 이동녕, 안창호 등의 독립운동가들이 주축이 되어 설립되었으나 김구가 암살당한 이후 명맥이 끊겼는데 그 이름을 김홍일이 이어받은 것이다. 이후 김홍일은 대표 최고위원에 선출된 뒤 제육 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했으나 낙선했다. 이처럼 김홍일은 점차 군사정권과 거리를 두고 있었지만 이후 한 사건을 계기로 정부와 완전히 결별하게 된다. 천구백육십사 년에 군사정권이 한일국교 정상화를 선언한 것이다. 이에 김홍일은 야당과 재야 인사들이 결성한 대일 굴욕외교반대 범국민투쟁위원회에 합류하여 거리 시위나 국회의원 설득에 나서는 등 조약의 부당함을 설파했다. 김홍일 역시 외교관에 부임한 적이 있었기에 일본과 국교를 맺을 필요성은 인식하고 있었지만 이를 위해서는 일본의 확실한 과거사, 사죄와 배상이 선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는 한일 기본조약에 대해 현재 한국이 받아야 할 배상금이 십이억 달러 정도 있는데 당장의 위기를 모면하고자 국교를 맺어서는 안 된다며 정부의 결정을 비판했고 국교 수립을 위해서는 일본의 진심 어린 사과와 반성이 필요하며 조선 지배는 불법이며 무효임을 인정해야 한다 라고 주장했다.
하지만 그의 주장과 달리 천구백육십오 년 유월 이십이일에 한일기본조약이 성사되자 김홍일은 군사정권과 결별하고 완전한 반정부 인사로 전향한다. 조약이 성사된 지 한 달 뒤인 칠월에 김홍일은 조국수호국민협의회라는 단체를 결성한 뒤 대표위원이 되어 반정부 활동을 이어갔다. 이에 정부는 협의회를 미등록 불법 단체로 지정하고 해산을 요구했으나 김홍일은 역으로 김재춘, 박병권 등의 예비역 장성들과 함께 언론 사설에 정부를 규탄하는 성명문을 실었다. 군사정권을 일컬어 전체주의적 통치의식과 파시즘적 사고를 가지고 있다는 강도 높은 비판이었다. 나아가 팔월 이십육일에 김홍일은 국민을 지켜야 할 군대가 도리어 정권을 위해 국민을 탄압하고 있으며 이 사태를 초래한 박정희 정권은 반국가 행위자 라는 내용의 국군 장병에게 보내는 호소문을 작성했는데 때문에 정부로부터 내란선동과 명예훼손으로 구속당했다. 현 정권을 이적행위자라 지칭하고 이에 대항하여 시위를 열 것을 주장한다는 이유였다. 하지만 한국전쟁에서 세운 업적과 위상 그리고 예순일곱 살의 노령이라는 점을 감안해 구속 두 달 뒤인 시월에 김홍일은 석방됐다. 그리고 이와 같은 행보로 김홍일은 박정희 정권에 반대하는 야당의 거두 중 한 명으로 부상했다. 김홍일 역시 다시 정계에 투신했는데 이때 야당 통합추진위원회의 추진위원으로 합류해 민주당계 정당인 신민당 창당에 기여했다. 이후 김홍일은 신민당 소속으로 제칠 대 국회의원에 당선되었으며 군사정권 체제의 비판과 견제에 집중했다. 정권과 결별하게 된 계기인 한일협정 폐기는 물론 부정선거 주동자 처벌과 삼선 개헌 반대 등의 이름을 올렸다. 이후 천구백칠십일 년에 있을 대통령 선거를 위해 의장인 김홍일의 진행 아래 구월에 대통령 후보 선출대회가 열렸는데 이때 김대중이 신민당 대통령 후보로 선출되었다. 그리고 이때의 인연으로 김대중은 김홍일이 신민당 당수에 출마할 때 그와 제휴했다. 또한 천구백칠십일 년 오월에 제팔 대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신민당 내 내분으로 총재 유진산이 탈당했는데 이에 김홍일이 총재 권한대행으로 당을 지휘하여 총선에서 여든아홉 석을 얻는 성과를 낸다. 당을 이끌 총재가 사임하고 선거까지 한 달도 남지 않은 상황에서 당시 여당인 민주공화당과 사 퍼센트밖에 차이나지 않는 결과를 만든 것이다. 이와 같은 실적을 바탕으로 김홍일은 신민당 당수에 올랐다. 당수에 오른 이후에도 김홍일은 실미도 사건과 도시 개발을 두고 일어난 빈민들의 투쟁인 광주 대단지 사건 등 군사정권의 실정을 비판했으며 국가 비상사태가 선포되자 이에 반발하여 단식투쟁을 벌였다. 이처럼 김홍일은 노년에 들어 완전한 반군사정권이자 야당 정치인으로 활동했다. 하지만 이후 천구백칠십이 년에 탈당한 유진산이 다시 신민당에 복귀하면서 김홍일의 입지도 흔들리기 시작했다. 유진산의 복당에 신민당 내에서 그를 지지하는 파벌과 반대하는 파벌로 양분되었는데 이때 김홍일은 반대파에 섰다. 하지만 이런 당내 갈등으로 인해 김홍일은 군사정권의 독주를 저지하지 못하고 말았다. 신민당 내에 분열이 일어나는 동안 박정희가 의회 해산과 동시에 비상계엄령을 선포한 것이다.
시월 유신체제의 시작이었다. 독재체제가 열림에 따라 김홍일은 정부에 의해 정치활동을 금지당하고 가택연금을 당했으나 십이월에 풀려남과 동시에 신민당으로 복귀했다. 하지만 복당하여 내분을 일으키는 유진산에 대한 반발과 회의로 인해 천구백칠십삼 년에 김홍일은 신민당을 탈당하고 신당인 민주통일당을 창당했다. 이후 김홍일은 민주통일당 소속으로 제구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했으나 낙선하고 말았다. 그를 지지하는 이들은 많았지만 야당이 둘로 분열된 여파 때문이었다. 이에 김홍일은 책임을 지고 민주통일당 고문으로 물러났으나 사 년 뒤인 천구백칠십칠 년에 정계를 완전히 은퇴한다. 광복회 회장에 취임했기 때문이었다. 한국의 독립유공자들과 가족들이 주축이 되어 결성된 만큼 당연히 김홍일도 광복회에 소속되어 있었는데 오 대 광복회 회장인 박시창이 병환을 이유로 사임하자 김홍일이 차기 회장으로 추대되었다. 당시 광복회는 회관이 없이 여러 건물들을 세들며 전전했는데 이에 김홍일이 오억이라는 거금을 들여 광복회관을 지은 업적 덕분이었다. 이때 김홍일은 회관을 지을 비용을 박정희에게 요청했는데 정치적으로 대립하는 관계였음에도 박정희는 선뜻 지원금을 내어주었다 한다. 정치인 이전에 군 선배이자 한 인간으로서 김홍일을 존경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회장 선출 당시 김홍일은 앞으로는 광복회를 위해 힘쓸 것이며 정치활동은 일절하지 않겠다고 선언했다. 그리고 그 말처럼 김홍일은 광복회 회장에 취임하자 민주통일당 고문에서 물러남으로써 정치와 결별했다. 이후 김홍일은 남은 생을 광복회를 위해 힘썼다. 최초로 광복회 회관을 설립했으며 전라도 지회로 통합되어 있던 구역을 전북 전남지회로 분리하는 등 광복회의 체계화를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 비록 야당 정치인으로서의 행적 때문에 자격 논란이 일은 적도 있으나 이런 업적 덕분에 김홍일은 초대 회장인 이갑성 다음으로 긴 사 년을 재임하며 광복회를 중흥시켰다 평가받았다. 그러나 광복회 회장을 맡은 지 사 년 뒤인 천구백팔십 년 팔월 팔일에 김홍일은 용산에 있는 자택에서 숙환으로 숨을 거뒀다. 향년 팔십이 세의 나이였다. 생전 한국을 위해 수많은 노고를 치른 김홍일의 장례를 국가에서는 사회장으로 치르려고 했으나 생전 검소했던 그의 모습을 존중한 유가족들의 요청으로 가족장으로 진행되었다. 하지만 독립운동의 거물이자 한국전쟁의 영웅이었던 그의 마지막 길을 수많은 이들이 조문했다. 장례식이 열린 첫날에만 천오백 명의 조문객이 방문했는데 최광수 대통령 비서실장, 전두환 국가보위비상대책위원회 상임위원장, 존 위컴 한미연합 군사령관 등 내로라하는 인물들이었다. 뒤이어 서울현충원의 영결식에서도 백선엽, 이응준, 정일권 등 군 원로와 현직 장성 및 각계 인사 삼백 명이 참석했다. 이후 김홍일은 국립서울현충원 독립유공자 묘역에 안장되었으며 묘비에 광복회 회장 김홍일이라 기록되어 있다.
김홍일. 그는 독립운동사와 전쟁사, 현대정치사 세 분야에 걸친 업적을 세웠다. 전쟁사에서는 장제스의 북벌에 참전하여 군벌들을 토벌하고 중일전쟁에서 일본군을 격퇴시켰으며 한국전쟁에서 북한군을 저지해 멸망의 위기에 빠진 대한민국을 구해냈다. 독립운동사에서는 윤봉길, 이봉창의 의거에 쓰일 폭탄을 제공하여 세계에 아직도 한국이 일제에 저항하고 있음을 알렸고 광복군 참모장으로 취임해 국군의 정신적 뿌리 중 한 명이 되었다. 정치사에서는 군사정권에 맞서 반독재 활동에 투신했으며 신민당의 당수로서 당을 이끌었다. 이처럼 세 분야에 걸쳐 굵직하고 논란이 없는 업적을 이룬 인물은 드물다. 그의 삶은 압도적이고 거대한 세력에 대한 저항의 연속이었다. 적백내전에서 러시아 백군을 상대로 목숨을 건 후퇴를 벌였고 국민당 소속으로 압도적인 일본군을 상대했다. 독립 이후에도 우월한 전력을 지닌 북한군에 맞서 일주일간 혈전을 벌이며 한강을 지켰고 야당의 신분으로 억압적인 군사정권을 규탄했다. 이처럼 김홍일은 상대와 대등하거나 우월한 상황에 있어 본 적이 없다시피 했다. 주변에서도 이를 알고 있었기에 채병덕은 그를 도망만 다니는 주제에 무슨 장군이냐 라고 비웃었으며 김홍일 본인 역시 중국군에서는 언제나 후퇴만 했다고 인정했다. 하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도 김홍일은 최선의 결과를 냈다. 적백내전 당시에는 대한의용군의 전력을 보존하며 후퇴에 성공했고 만가령 전투 때에는 우수한 화력을 지닌 일본군을 야습으로 격퇴시켰다. 또한 한강 전투에서 도주나 다름없는 몰골로 후퇴한 병력들을 재편해 북한군에 밀리지 않고 맞섰다. 이런 그의 업적은 본인도 자조한 후퇴만 한 경험에서 비롯되었다. 초라하고 별 볼일 없다고 생각한 경력이 승리의 결정적인 공헌을 했다. 또한 김홍일은 사람의 마음을 얻을 줄 알았다. 지휘관으로서 병사들이 명령에 따르게 하려면 먼저 그들에게 관심을 갖고 생사를 함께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때문에 적백내전 당시에도 후퇴 행렬의 최후방에서 낙오된 병력들을 직접 챙겼고 중일전쟁 당시에 최전방에서 일본군을 상대했다. 한강방어전 당시에도 전투사령부를 포격이 빗발치는 전장에 두어 자신도 병사들과 함께함을 보여주었다. 또한 육군사관학교 교장 시절 생도들의 생활 향상에 많은 관심을 기울였으며 일본군의 병영부조리를 타파하는 데도 적극적으로 나섰다. 이런 그의 인품을 당시 사관 생도들은 존경했으며 나아가 우상시했다. 이와 같은 면모들 덕분에 김홍일은 국군 최고의 명장이자 영웅으로 역사에 남게 되었다.